아니 내가 그 뭐지 미용실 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썰이 있어요. <laughs> 내가 중학생 때 그 뭐지 러블리 펌이라는 그런 그 머리가 유행이었어. 엄마한테 말을 했어. 엄마 나 파마 하고 싶은데 파마하면 안 되냐. 뭔 파마를 해! 안 돼! 돈 없어! 아, 한 번만 하면 안 될까? 막 이러고 막 내가 그랬거든. 그랬더니 아유 그러면은 아이고 고민 좀 해볼게. 처음에 이렇게 말을 했거든. 그 다음날에 나한테 야야야 베리야 너 파마하러 갈래? 갑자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갑자기 파마를 하라고? 하지 말라며 이랬는데 엄마가 아니 아니 파마해 하는데 그 엄마가 아는 대로 가 이러는 거야. 어? 그 엄마가 뭐 어디를 가르쳐줬는데 언니랑 같이 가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언니도 그러면 해. 이래서 언니는 그 염색을 할 거래. 갔는데 미용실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아 미용실을 막 찾으러 막 언니랑 둘이 손잡고 막 계속 가다가 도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와 진짜 있잖아. 거짓말 안 하고 반지층이야. 엄마랑 아는 사람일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들어갔는데 너무 어두운 거예요. 비 한 번 온 느낌? 근데 들어왔는데 두 명의 디자이너가 있었어요. 한 분은 그 원장님이고 한 분은 디자이너셨는데 둘이 그거야. 딸이랑 엄마였어. 아줌마가 와가지고 나한테 막 파마한다 그랬지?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해줄까? 어떤 스타일로 해줄까? 우리 아가씨는? <laughs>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또 그때 사춘기 오잖아. 그러니까 수줍수줍 하면서 아, 그 저는 러블리 펌. <laughs> 러블리 펌? 러블리 펌이 뭐야? 아, 그냥 굵은 걸로 하고 싶어요. 자연스러운 굵은 펌. 굵은 거? 알았어. 그러면 내가 롯드를 굵은 걸로 말아줄게. 있잖아. 그거를 두꺼운 걸로 하면은 그 한 방 풀려버려. 약간은 얇은 걸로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너무 얇은 걸로는 안 하고 중간으로 해줄게. 근데 긴 머리를 하고 싶었어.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길렀단 말이야, 머리를. 나는 한 번도 머리를 길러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거든. 어릴 때부터 그때까지 살면서. 그랬는데 내가 거기까지 눈물을 머금으면서 머리를 길렀단 말이야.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뿌리부터 말지 않고 여기부터 말고 싶어요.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응, 네 스타일 딱 알겠어 하면서 그 이제 막 이걸 있지. 그 푸들 모양 그거를 이렇게 가져가더니 거기다가 무슨 빨간색 롯드를 막 엄청 담는 거예요. 저게 맞나? 아니 내가 분명 굵은 걸로 말아달라 그랬잖아. 근데 로드 색깔을 보면요, 빨가면 빨갈수록 얇아져요. 엄청 얇단 말이야. 이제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자 이쁘게 말아줄게 하면서 이렇게 막 열심히 막 마시는 거야. 진짜 서러웠던 게 뭔지 알아? 언니가 그 카키 색깔 있잖아. 그 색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언니가 그거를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언니는 시술을 시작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옆을 쓱 봤거든. 언니가 웃고 있는 거예요. 뭐임? 나 빼고 다 몰카임? 언니는 왜 안 해?
언니 왜 안 하냐고 이러고 있었어. 자, 여기까지 마는 거 맞지? 했는데 이미 여기까지 다 말려있어. 파마 약을 하고 1시간이 지났나? 안 풀어주는 거야. 근데 이거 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이렇게 말을 했어. 근데 어이구, 근데 1시간이 지났네 이러면서 와가지고 머리를 풀어주는 거예요. 하나하나 풀려서 나갈 때마다 너무 그냥 충격과 공포인 거야. 너무 빠글빠글한 거야. 내가 쇄골까지 기른 머리가 그냥 단발이 됐어요. 말을 잇지 못하는 이거 뭔지 암? 근데 거기서 머리 감으러 갑시다 이래가지고 머리 감았어. 머리 감고 머리 말렸어. 근데 너무 싫은 거야. 뭐라고 했냐면 내가 거기서 못 참고 매직기 있어요? 어, 있지. 그 뭐 왜? 저 이거 머리 풀게요 라고 대놓고 말해버렸어. 왜냐면 상처 받을 것도 없어. 나는 돈 내고 하는 사람인데 내 머리를 내가 열심히 길러왔단 말이야. 근데 머리까지 다 타고 그거를 단발로 잘라야 되는 상황까지 온 거야.
근데 고데기로 풀면 돌아오긴 함?
응, 안 돌아오지. 머리 감으면 머리 안 돌아와요. 근데 그 밖에는 나가야 되잖아. <laughs> 언니랑 놀기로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나갈 수가 없으니까 머리를 막 이렇게 다 폈어. 그랬더니 그 아줌마가 옆에서 이러고 보고 있는 거야. 많이 마음에 안 들었나 <laughs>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럼 마음에 들겠어요? 제 머리를 보세요. 그 상태로 이제 <laughs> 나갔어. 근데 언니가 진짜 그거 뭔지 알지? 웃픈 그 표정을 막 계속 하면서 나한테 밥이나 먹으러 갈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몰라. 아니 언니는 근데 왜 안 했어? 내랬거든. 그랬더니 언니가 언니는 기가 막히게 맡았지 냄새를. 아니 내 머리는 망칠 수 없잖아? 이러는 거야 처음에. 그래서 그러니까 처음부터 왔을 때부터 이상했어. 봐봐. 근데 그 디자이너 분이 머리가 어쨌냐면 완전 그 락할 것 같아. 헤비 락할 것 같아. 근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봐봐. 그 둘이서 서로 머리를 해줄 거 아니야. 다른 미용실을 가진 않겠지. 둘 다. 그 어머님 머리는 그 딸이 해줬을 거고 딸 머리는 그러면 그 <laughs> 아줌마가 해줬을 거 아니야. 엄마가. 그거를 간과했네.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집에 가자마자 엄마! 내 머리가 이게 뭐야? 언니는 심지어 안 했어. 언니는 나 빼고 안 했다고. 엄마 어떡할 거야? 책임져 내 머리! 이랬는데 엄마가 아니 왜 예쁘기만 하구만. <laughs> 엄마 눈에만 예쁘겠지. 엄마 내 머리 어떡할 거야? 여기 봐봐. 여기 다 타고 여기 이상하고 이러면서 진짜 나 진짜 엄마 앞에 울었어. 내가 보통 그런 거 가지고 막 울면서 얘기까지는 안 하거든? 근데 나 진짜 너무 서러웠던 거야. 그 머리를 잃은 게. 아, 진짜 힘들게 길렀는데 엄마 나 도저히 이 머리로는 살 수 없어. 지금 당장 나에게 붙임머리를 해줘. 가서 이제 그 붙임머리를 했지. 그래서 근데 내가 더 웃긴 건 뭐냐면 썰이 하나가 더 있어. 내가 그때 그러고 나서 중2 때 탈색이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그 레몬색 머리가 너무 하고 싶었어. 아빠한테 거짓말을 했어. 아빠 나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근데 염색만 하고 올게 하고 말을 하고 막 이번 아버지를 꼬셨어. 나 아빠는 그 막 추천해주는 게 아니라 이제 돈을 주시잖아. 그 동네 미용실 중에서 이제 탈색을 좀 치는 그 미용실이 <laughs> 있었어요. 근데 그 아줌마가 엄청 오래 잡는 거야. 탈색 시간을 또. 너무 또 불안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그 탈색약은 굉장히 좀 세요. 많이 세요. 그래서 그 두피에 웬만하면 바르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두피에 아주 그냥 막 발라 막. <laughs> 나는 원래 탈색이 이렇게 아픈 건 줄 알았어. 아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난리가 났어요. 그 뒤로. 그래서 언니한테 또 혼나고 근데 이제 핑크색 머리를 했답니다. <laughs> 그러고 나서 학교 가가지고 담임 선생님한테 놀림 받았어요. 너 고추장이냐고. 그 뒤로 검정색으로 했어요. 그냥 아예 그 흑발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때 두발 자유였나? 아니 우리 학교는 좀 많이 풀어주는 학교였어요. 그때 그.